안녕하세요. 데이지입니다. 38가지 stitch sampler 시작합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38가지 stitch sampler 여섯번째 coral stitch입니다. Coral stitch는 선을 표현할 때 선의 중간중간 매듭을 만드는 자수기법을 말합니다. Coral stitch는 직선의 직각 방향으로 짧게 한 땀을 뜬 다음 바늘을 꽂은 상태에서 실을 바늘의 앞에서 뒤로 걸어서 당깁니다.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